선생님, 신내림 받은 썰 이야기해 주세요.
음. 음.
시작.
내가 신이 오실 때는 일곱 살 때 신이 오더라고. 근데 이제 우리 집이 대대로 이제 우리 할머니가 만신몸주 마냥 막 구슬하고 이렇게 살았어.
네.
그래서 내가 어릴 때 보면 이렇게 왜 경상도에서 막 이제 막 무당 셋 스님이 이렇게 와 우리 집에서 굿을 해.
음,
나 신을 누른다고. 근데도 결국은 신이 안 눌러지더라고. 학교도 가기 싫어. 난 중학교도 졸업 못했어. 응.
음,
중학교 내가 이 학년 다니고 자퇴를 했지.
네.
응. 그러다가 이제 계속 몸이 좀 아팠고 미쳐서 돌아다니고 우리 집이 좀 살았어. 응.
음,
근데 우리 집이 폭삭 망하더라고. 어, 폭삭 망하고 또 이제 뭐냐, 우리 집은 대대로 종교가 할렐루야가 없어.
음,
할렐루야다.
어, 우리는 없어. 다 토속신앙이야.
음, 음,
아니면 이제 불교. 어. 그렇게 되면서 집이 내려앉고 아버지 사업이 다 실패하고, 그래도 이제 신령님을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우리가 몸으로 친다 그래.
음,
어, 원래 이 신은 숟가락 몽댕이 하나 없어도 이제 하나 없어야 이 길을 가게 돼 있거든.
음, 음.
근데 이제 사실 우리 집은 그렇게 해서 내가 어떤 사연이 있어서 신굿을 하게 됐지. 그리고 이제 대부분 그때가 내가 열아홉 살이었지.
그때 몇 살이셨어요? 음, 음,
스무 살 막 될 때, 응, 추웠어. 동짓달 스무여덟 날 잊어먹지도 않네.
음, 음.
너무 몸도 아팠고 미쳐서 돌아다녔으니까.
어떻게 미쳐서 돌아다녀요?
그러니까 이제 이를테면 한겨울에 양말도 안 신고 여름 쓰레빠 신고 여름 옷 입고 다녀.
네, 네. 왜요?
아, 몰라. 누가 그러지 내가 어떻게 아니?
<laughs> 몰라.
그분이 오셔서 그런 거지.
그래요?
어, 그랬는데 내가 진짜 운명을 받아들인 게 딱 하나가 있었어. 지금도 잊어먹지 않아. 그때 추운 겨울날이었어. 눈이 오는데 내가 맨발에 그냥 여름 구두를 신고 여름 옷을 입고 나갔는데 어떤 커피숍이 있어서 거길 내 들어갔어. 커피숍이 있어서 거기를 딱 들어갔는데 그 아주머니가 추운데 이쪽에 따뜻한 데 와서 앉아라 날 보고 이러더라고.
음,
난로 옆에. 그런데 이제 앉았어. 커피 한 잔만 주세요. 그러니까 이 아주머니가 나한테 커피를 딱 주시면서 하는 얘기가, 눈을 보니까 영을 가지고 있는 사람 같대.
음,
응? 운명은 속일 수가 없고 팔자는 속일 수가 없어요란 얘기를 하더라고. 어?
음.
나한테. 근데 그 아주머니가 내 맥을 짚어준대. 근데 맥을 탁 짚더니 하는 말이,
맥이 안 짚혀지죠.
지금 이 맥으로 내가 이제 담배를 폈거든. 그러니까 막 줄담배를 피고 있으니까 이 아줌마가 날 너무 안타까운 거야. 그러니까 이제 하는 얘기가 지금 이 맥으로는 담배를 한 대 피면 바로 죽어야 되는 맥인데 어떻게 이렇게 줄담배를 피냐 이거야.
네.
그러더니 또 이 여자가 내 손금도 봐준다? 어, 그러더니 영의 세계를 가지고 있는 분이니까 빨리 그 길로 가시는 게 옳다는 거야.
음.
어? 운명은 비켜갈 수 없대.
네.
근데 자기가 하시는 말씀이 제가요 경희대 한방 교수입니다.
음.
그런데 기고한 팔자를 타고 나서 이렇게 천한 내가 커피 장사를 할지 몰랐다는 거야.
음.
근데 그 아줌마가 내 이름을 알아, 성을 알아.
모르죠.
내가 거부를 했지만 그 순간에는 아, 해야 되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잠깐은 들더라고.
음.
나는 그냥 무당이 되면 한복을 입고 이제 고귀하게 앉아만 있는 건지 알았다.
음.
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야. 막 산에도 가야 되고 너무너무 힘든 거야.
음.
근데 이제 내가 스무 살, 열아홉 그때 신을 받을 때만 해도 어린 신제자들이 없었어요. 그러니까 다 할머니들만 있었단 말이야. 응? 그래서 내가 이제 신령님 제자가 된 거지.
음.
응, 그리고 제자가 된 거야. 그래서 그때는 참 많이 힘들었었어. 그리고 이제 감사하게도 조상님들이 좀 닦아놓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제자가 되고 나서 할아버지가 그래도 많이 잘 불려주시더라고.
음.
그러니까 이제 지금도 신령님한테 감사하게 생각해. 그러나 이제 아무래도 내가 나이가 조금 어리다 보니까 세상에 사회 경험이 없는 거지.
음.
어, 내 손으로 뭔가 사회생활을 안 해보다 보니까. 그래서 이제 또 세파에 많이 시달리더라고.
네.
인간한테 속고 또 이런 어떤 상황들을 자꾸 만들어내더라고.
음.
어, 내가 제자 된 건 그 계기야. 또 뭐 물어보시면 물어봐. 응? 뭐가 궁금한데?
끝났어요.
응, 다 끝났어 이제.
네.
할 말이 없어.
네.